여러분들 전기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십니까? 충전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일부러 또 찾아가야 하고 그런 또 번거로움이 있지만 전기차 깜짝 놀랐습니다. 안녕하세요. 봉카티비의 남자 개그맨 허둥구단 허동환입니다. 뭐 뭐 뭐 뭐 뭐 또 오늘 또 뭐 차량 뭐 정보 들어가는 거 뭐야 지금. 네, 아 제가 열심히 꾸준하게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 열심히 봐주는 분들, 어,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자, 무엇보다도 요즘에는 차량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예전에 여러분들 그 당구 치시면 당구 처음 배울 때 어떻게 합니까? 천장 바라보고 있으면 자기 전에 막 당구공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저조차도 지금 천장 딱 바라보고 있으면 온갖 차량들이 막 여기 여기 저기는 아반떼, 저기는 뭐 소나타, 어? 저기는 아우디 막 난리가 납니다. 그리고 뭐 안에, 안에 엔진이라든지 여러 가지 막 부속품들까지 떠다닐 정도로 요즘에 이제 차량 공부를 너무 많이 하고 있는데 약간 어지러울 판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정보는 말이죠. 여러분들 그 찌릿찌릿찌릿, 아, 아, 뭐야 뭐야, 어, 요거 요거 게임, 그죠? 자, 전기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전기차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십니까? 어, 저는 뭐 전기차 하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기아에서는 뭐 쏘울이라든지, 그럼 현대는 제가 봤을 때는 코나, 그 다음에 이제 쉐보레에서는 볼트, 요 정도를 제가 알고 있는데 나름대로 다 경쟁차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 지금 전기차가 얼마만큼 많이 지금 인프라가 확보가 됐는지 잘 모르시죠? 어, 생각보다는 음, 아파트 그 주차장 안에도 어, 나름대로 충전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사무소나 이런 데 가보면은 충전소가 있는데, 저는 이번에 이제 전기차를 하나 매입을 하면서 아, 깜짝 하나 놀랐습니다. 자, 저는 충전하면 다 똑같은 줄 알았어요. 다르더라고요, 방식이. 특히 이제 케이 쓰리만 가지고 있는 게 있고요. 또 이제 뭐 비엠더블유나 나름대로 그런 또 회사들은 또 다른 충전 방식이 있고, 어, 세 가지 방식이 있더라고요. 깜짝 놀랐습니다. 다, 다 똑같은 충전기면 그냥 충전이 될 줄 알았더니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거는 또 얘가 나중에 제가 자세하게 충전 방식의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제 충전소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일부러 또 찾아가야 하고 그런 또 번거로움이 있지만 전기차 깜짝 놀랐습니다. 시동을 걸었는데 엔진 소리가 안 나요. 이게 걸렸나 할 정도로 어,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소리도 없고 조용하고 무엇보다도 친환경 차량 아니겠습니까? 어, 요즘 뭐 배기가스다 뭐다 어, 오염이 되고 막 환경 오염이 정말 심각한데 무엇보다도 전기차, 아, 정말 친환경적이고 앞으로도 저희가 어, 정말 그 나름대로 공해나 이런 걸 생각한다면은 전기차나, 자, 뒤에 얘기할 수소차, 앞으로 미래에는 아마도 그런 차들이 어, 유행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수소차와 전기차에 어, 뭐가 달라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차에 수소를 집어넣는 거고 하나는 전기를 넣는 거고 이런 생각하잖아요. 절대 아닙니다. 수소차와 전기차 어떻게 보면 똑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자, 수소를 통해서 나름대로 그 에너지를 만들어서 전기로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수소차도 전기차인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전기차의 여러 가지 생각들을 여러분께 해드렸는데 어떻습니까? 전반적인 얘기. 그러면 수소차는 어떨까요? 아무래도 수소차가 늦게 나오다 보니까 그 전기차보다는 좀 인프라가 좀 딸린다. 아, 하지만 음, 미래에서는 지금 특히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서는 수소차에 대한 어, 개발을 계속 꾸준하게 하고 있거든요. 또 우리 또 문재인 대통령께서 아무래도 어, 수소차가 좋으니까 어, 많이 좀 미래에는 했으면 좋겠어요 하고 이제 호호호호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 그렇습니다. 이제 미래에는 아마 어, 수소차로 다 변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건 어, 저희들 이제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나라가 우리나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기름이 다 떨어지고 어, 없어지게 되면 미래에는 아마 수소차와 전기차가 아마 주를 이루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면서, 자, 수소차와 전기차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어, 장점은 뭐고 수소차가 뭐가 좋고 전기차는 뭐가 안 좋고 이런 부분들은 어, 다음 콘텐츠에 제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네, 아시죠? 좋댓구, 네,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봉카티비의 허둥이었습니다. <laughs>